서울과 경기 부동산 시장이 정부의 십 십오 대책 여파로 급속히 식어가고 있습니다. 삼십 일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주간 아파트값 동향에 따르면 시월 넷째 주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하며 상승세는 이어갔지만 상승폭은 절반 이하로 급격히 둔화됐습니다. 이는 규제 지역 확대, 대출 규제 강화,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등 이른바 삼중 규제가 모두 적용된 이후의 첫 통계입니다. 서울 평균 상승률은 전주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이삼 퍼센트로 영 점 이칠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. 특히 급등세를 이끌던 성동구는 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영 점 삼칠 퍼센트로, 광진구는 일 점 이구 퍼센트에서 영 점 이 퍼센트로 크게 둔화했습니다. 강남권 주요 지역인 송파구, 강동구, 마포구, 양천구 등도 모두 상승폭이 줄어들며 한강벨트의 과열세가 눈에 띄게 진정됐습니다. 경기도권 역시 비슷한 흐름을 보였습니다. 지난주 역대급 상승률을 보였던 성남 분당구는 일 점 칠팔 퍼센트에서 영 점 팔이 퍼센트로, 과천시는 일 점 사팔 퍼센트에서 영 점 오팔 퍼센트로 둔화됐고 광명, 용인 수지 등도 상승세가 약해졌습니다. 반면 이번 규제에서 제외된 화성, 구리 등 일부 지역은 오히려 풍선 효과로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. 전문가들은 시장이 일시적 거래 절벽 국면에 들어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한편 서울 전세 가격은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하며 직전주와 비슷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. 대출 규제 강화로 전세 매물 공급이 줄고 역세권이나 대단지 중심의 수요가 이어진 결과로 풀이됩니다.